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첫 차박을 한번 가보려고 이렇게 많은 아이템들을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알리랑 네이버랑 쿠팡 이런 데에서 다 하나하나씩 좀 샀는데 한번 조금씩 까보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좀 소형 아이템들 먼저 조금씩 까볼게요. 이건 엄청 쌌어. 쿠팡에서 산 건데 테이블이거든?
응.
19,000원?
어, 진짜?
오, 이렇게 세우고, 아, 이렇게구만. 아, 좀 짧은데? 이거를 고정을 시키는 것 같거든요. 용도가 확실하지 않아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얹어서 쓰는 걸로. 그리고 테이블이 있으면은 의자가 또 있어야 되니까 이것도 쿠팡에서 원뿔원을 하길래 산 의자입니다. Made in China라 가지고 그렇게 질이 엄청 좋은 건 아닙니다. 뭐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여름이니까 쿠팡에서 선풍기를 또 샀습니다. 리모컨도 이렇게 있고요. 제 얼굴만한 선풍기가 왔습니다. 깔끔하죠? 끈도 달려있어가지고 천장에다가도 달 수 있어요. 그리고 라이트도 됩니다. 예쁘죠? 이건 진짜 약간 감성 캠핑 느낌입니다. 예쁘죠?
어, 이거 좋다.
이제 밥을 해 먹으려면 가스버너가 필요하잖아요. 가스버너는 또 뜬금없이 약간 비싼 가스버너로 샀습니다. 또 뭐 엄청 비싼 건 아닌데 막 10,000원대도 있었는데 굳이 굳이 40,000원대로 샀어요. 왜냐면 이 깔끔한 디자인을 놓치지 못해가지고 좀 비싼 걸로 한번 사봤습니다.
엄청 조그맣고 귀엽죠? 여기 뒤에다가 가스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지금은 가스를 안 사가지고 사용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엄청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아무래도 조금 캠핑, 차박 이런 거는 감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조명을 또 두 가지를 사봤어요. 코멧 아웃도어 LED 모기 퇴치기인데 모기가 퇴치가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겼고 약간 고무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들고 다니면서 깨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강도 조절 완료. 그리고 요거 다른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파란색 불빛이 또 나오거든요. 파란색 LED 불빛이 모기를 퇴치해 주는 건가 봐요. 될진 모르겠지만 약간 좀 해리포터 느낌? 서비스를 주셨어요. 약간 자전거 같은데 이런 게 달 수도 있는 것 같고 일단 불빛이 엄청나게 셉니다. 약간 노란 불빛이 나는 조명입니다. 이거는 네이버에서 산 건데요. 차박이나 캠핑을 하려면은 이런 박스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아무래도 들고 갈 게 많으니까 필요하겠죠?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락커를 걸면은 이게 안 되고 이걸 하면은 이렇게 1단용으로 산 애는 바퀴도 밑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다가 음료수 같은 것도 넣어 놓을 수 있고 잡다한 것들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그런 박스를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테슬라 타시는 분들이 알리에서 많이 주문하시는 건데요. 알리 YG 선쉐이드를 샀어요. 자석형이라 가지고 이런 거를 같이 설치해줘야 되나 봐요. 약간 무슨 원터치 텐트 이런 것처럼 생겼는데. 오, 생각보다 엄청 큰데요? 아, 이렇게 두 개인갑다. 여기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총 두 개가 왔어요. 알리에서 듣기로는 은색 가루 같은 게 떨어진다는 후기를 봤었거든요. 그래도 제일 많이 쓰시더라고요. 아직까지는 묻어 나오는 건 없는데 일단 여기서 사용을 하지는 못하니까 이거는 차에 한번 거치를 해보고 나서 후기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중요한 것들인데요. 알리에서 에어매트를 샀거든요. 에어매트 한번 해볼게요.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나름대로 매트 가방도 줬어요. 얘는 약간 튜브 재질이에요. 튜브 재질. 와, 주니퍼 트렁크가 이렇게 큰가? 오! 이 버튼을 누르면 점점 공기가 들어갑니다. 어쩔 수 없이 에어매트다 보니까 약간 통통 뛰는 느낌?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 정도면 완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조금 더 빵빵하게 해봐야겠어요. 너무 심하게 빵빵하게 하면 터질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더 빵빵하게 해봤어요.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는 차 안에서도 밥을 먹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차 안에서 쓸 수 있는 작은 미니 테이블을 사봤어요. 이거는 밥 먹을 때도 쓸 수 있고 여기 컵 꽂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칸막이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노트북 같은 걸 올려놓고 이렇게 누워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 제일 제일 중요한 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이제 도킹 텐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깥에서 있는 것도 좀 하고 싶어가지고 공간에 여유가 있는 도킹 텐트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어렸을 때 아빠가 텐트 해준 거 이후로 한 번도 제가 텐트를 설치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들 수 있게 가방도 같이 줬어요. 가방 안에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건지 적혀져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집에서는 직접 뭐 땅에 박아서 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그냥 대충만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해볼게요. 이거는 폴대인 것 같고요. 와, 누가 꼭 쓴 것 같이 약간 더러운데요? 모래 같은 게 잔뜩 묻어있어요.
이거를 흙에다가 이제 박는 거지. 도킹 텐트는 집이 좁아가지고 여기서는 도저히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진짜 실전에서 나가가지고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산 거는 이게 끝입니다. 이거 계산을 해보니까 오늘 깐 거 다 합치면은 총 43만 7,070원치를 샀거든요. 근데 뭔가 취미 초기 비용으로는 조금 비싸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차박이기 때문에 테슬라 정품 매트가 공홈에서는 한 30만 원대 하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 완전히 또 가성비로 한 거 같기도 한, 그렇습니다. 차박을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약간 난이도가 있습니다. 뚝딱뚝딱 잘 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좀 초보다 보니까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오늘 저의 언박싱은 조금 끝을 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텐트를 한번 설치했다고 약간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차박하는 거 많이 봐주시고요. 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